어우, 완전 능수능하게 탁탁 튀네. 축구 선수처럼 딱딱.
잠시만요. 잠깐만요.
아니, 여기, 여보세요?
여보세요, <laughs> 여보세요.
아니,
신고해 이렇게.
아니, 여기 인사하고,
인사, 인사.
여기 인사하고, 여기 인사하고 던져야지. 여기 인사를 해야지. 그렇지. 와. 머리.
너무 재밌다.
가까이 가서 경기.
아니, 뭐 안 벗어도 되는데. <laughs>
밑으로, 밑으로 굴려주시면
아, 다리 밑으로. 아, 다리 밑으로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, 자.
밑으로, 밑으로.
에이, 힘이 약하다. <laughs>
아유, 옷을 한번 했어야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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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세게 던지고 싶은데 가까이 두고.
오. 자, 예.
공격이나 수비나.
가볍게. 가볍게 나오네, 가볍게.
아이고, 저 총이 안 됐네. 많이 맞아. 몇 시까지
자, 두드려라. 어디 물었어? 오, 또 물었어.
홈런 때려볼까? 홈런이. 홈런 때려볼게.
아, 뒷사람이 와야 돼.
어, 저, 몇 점이야? 몇 점 왔어? 위험하다, 위험해. 네?
아, 그러면 다 멈추네.
말레를.